오일 교환 시 헹굼 작업에 대해 박사님의 생각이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이게 플러싱 아니에요? 이거 다른가?
플러싱이라는 게 정확히
플러싱이 두 종류가 있어요.
Come out. Come out. Come out.
협상왕 사 달러님. 네, 안녕하세요 박사님. 람다 삼 점 삼 지디아이 엔진 오버홀 작업 후 길들이기 궁금한 점이, 제가 기존에도 엔진오일 교환할 때 헹굼 작업이라는 걸 봤는데, 방식은 먼저 기존 오일 빼낸 후에 피닉스 엔진 클린에 린스 제품을 넣고 십 분 공회전 후 빼내고 새로운 엔진 오일과 첨가제를 주입합니다.
음.
확실히 헹굼 작업을 하고 나서 새 엔진 오일을 주입하면 그 색이나 점도가 처음 주입할 때보다 비슷한 수준으로 오래 가긴 하던데, 오일 교환 시 헹굼 작업에 대해 박사님의 생각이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이거.
이게 플러싱 아니에요? 이거 다른가?
플러싱이라는 게 정확히
플러싱이 두 종류가 있어요. 지에스 칼텍스 같은 경우는 기유에다가 약간 청정제를 넣어서 그냥 한번 돌리고 빼내는 플러싱을 그렇게 하고, 일반적으로 이제 다른 회사들 같은 경우는 저급 엔진 오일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넣어서 돌리고 어차피 저급이니까 빼내는 방식, 그런 식으로 이제 플러싱을 해요. 왜냐하면 어차피 다 청정제 역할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걸 플러싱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이분 얘기하는 것도 헹굼도 약간 그런 개념 아닌가요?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네.
특별할 때만 권하긴 해요. 예를 들어서 슬러지가 많이 생겼던가 내부에 있는 것들이 워낙 좀 뭐 문제가 생겼을 때, 이럴 때 이제 플러싱을 해서 좀 이렇게 깨끗하게 하시라고 좀 주로 얘기를 하는데, 어떤 카센터에서는 이제 뭐 이거를 뭐 매번 하라고 얘기를 하나 봐요. 하는 경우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더 좋죠. 예. 왜냐하면 다 빼내고 깨끗하게 만들어내서 새로운 엔진 오일을 다시 쓰게 되니까. 이미 썼던 엔진에는 이미 기존에 생겼던 tribo 필름이 남아 있습니다. 이거는 세라믹 필름이에요. Amorphous glass film이라서 그게 붙어 있기 때문에 마모에 엄청나게 영향을 주지 않아. 그래서 좋은 건데 이게 매번 할 필요가 있냐 이거야. 만약에 매번 엔진 오일을 완전 떡질 때까지, 슬러지 잔뜩 생기고 그럴 때까지 쓴다. 아, 그러면 해줘야지. 근데 그게 아니라면 플러싱이라는 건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매번 플러싱을 해서 완전 깨끗하게 하는 거는 비용 대비 낭비인 것 같아.
그래서 비슷한 또 질문이 또 하나, 잔유에 대한 이제 이 이야기인데, 잔유를 다 빼야 되는지 아니면 약간 있어도 괜찮은지.
아, 잔유. 오케이. 자, 잔유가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아직도 구독을 안 누르셨나요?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봐요. 바이.